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자들은 준비한 향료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그들은 무덤 어귀를 막은 돌이 무덤에서 굴려져 나간 것을 보았다. 그들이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의 시신이 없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당황하고 있는데 눈부신 옷을 입은 두 남자가 갑자기 그들 앞에 나섰다. 여자들은 두려워서 얼굴을 아래로 숙이고 있는데 그 남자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고 하셨다. 여자들은 예수의 말씀을 회상하였다. 그들은 무덤에서 돌아와서 11 제자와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알렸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인 마리아이다. 이 여자들과 함께 있던 다른 여자들도 이 일을 사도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나 사도들에게는 이 말이 어처구니 없는 말로 들렸으므로 그들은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가 몸을 굽혀서 들여다보았다. 거기에는 시신을 감았던 삼베만 놓여 있었다. 그는 일어난 일을 이상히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Jesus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여인들은요, 준비한 향료를 가지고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무덤으로 향한 여인들은요, 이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는데요. 바로 무덤 어귀를 막았던 큰 돌이 굴러져 나갔던 것입니다. 여인들은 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Jesus의 시신을 확인하고자 했어요. 그런데 그곳에는요, Jesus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여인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하고 있을 때에 이 눈부신 옷을 입은 이 두 남자가 여인들 앞에 갑자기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여인들을 향해서 왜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냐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서 그 남자들은 Jesus의 부활에 대해서 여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었고요. Jesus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하셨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Jesus께서 갈릴리에서 하셨던 말씀은 무엇인가요? 바로 당신이 죄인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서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즉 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Jesus께서 말씀하셨어요.
여인들은 이러한 Jesus의 말씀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리고는 돌아가서 11제자와 그 밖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부활의 소식을 알렸어요. 여러분, 그러나 사도들은요, 이러한 여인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은 그 Jesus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요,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말로 치부해버렸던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빈 무덤 안에 이 시신을 감았던 삼베만 놓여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조금 이상히 여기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처럼 오늘 말씀은요, Jesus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요, 이 부활의 사건을 누구를 통해서 지금 전달하고 있습니까? 바로 여인들입니다. 당시 여인들은요, 사회적으로 존중받지 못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들의 증언은 이 사회적으로 신뢰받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만약 Jesus의 부활을 당시 사회적으로 존경받던 남자가 증언을 했다면 Jesus의 부활 사건은요, 사람들에게 더욱 믿을 만한 사건으로 여겨졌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누가복음은요, 여인들이 그 부활의 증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Jesus의 부활은요, 당시 사람들의 세계관 속에서도 좀 이해받기 어려운 사건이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요, 이 부활은 이 종말에 일어날 사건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의롭게 살다가 죽은 사람들이 종말에는 부활할 것임을 사람들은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여인들은 아직 종말이 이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Jesus께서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과연 당시 사람들이 이 부활을 믿을 수 있었을까요? 사회적으로 존중받지 못하던 여인들이 증언하고 있고요. 아직 종말이 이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Jesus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요, 그들이 믿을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 말을 믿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 역시 여인들의 말을요, 이 어처구니 없는 말로 여긴 것으로 보여져요. 이처럼 누가복음에서는요, 부활을요, 좀 보통의 이야기와는 다른 형태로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존중받지 못하던 사회적 약자들을 통해서 증언되고 있고요. 기존 세계관과는 정면으로 배치되어서 사람들이 지닌 생각의 균열을 가져오는 사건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누가복음의 저자는 왜 부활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을까요? 우리는요, 이 누가복음을 읽을 때 그냥 누가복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과 더불어 함께 읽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가인데요. 누가는 이 변방 갈릴리에서 시작된 복음이 당시 이 로마 제국의 심장부까지 전달되는 이야기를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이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Jesus께서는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변방에 속한 이들을 향해서 먼저 손을 내미셨고, 그리고 이들을 구원하셔서 이 복음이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구원이 온 세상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또한 Jesus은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되면 과연 그 복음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리고 그 복음이 땅끝까지 어떻게 이르게 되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요, 지금 사회적으로 소외된 존재들이었던 여인들을 통해서 부활을 증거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지닌 기존의 가치관을 어떻게 흔들었는지, 복음이 어떻게 세상을 흔들었는지 부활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봐야 할까요? 과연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예수를 믿고 그 복음을 경험한 우리는요, Jesus께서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며 오늘날을 살아가며 과연 Jesus과 같은 길을, 같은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또한 Jesus께서 시대에 통용되는 것과는 다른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역시 이 시대 속에서 메시아를 따르는 백성답게 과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활은요, 단순히 교리적인 질문으로 끝나지 않아요. 부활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그 부활을 살아내야 하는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Jesus께서 이 부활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새로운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서 주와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으로 증언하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이웃들에게 먼저 인사하기입니다. 주변 이웃들을 만나면 먼저 밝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